Jingle bell jingle bell.
누나, 뭐하냐?
트리 꾸미잖아.
징글징글하다, 징글징글해.
뭐? 이게 진짜! 아, 내가 참아야지.
이럴 때만 착한 척 하지 말고 평소에 잘해. 어휴, 평소에!
We wish you a merry.
누나, 이 양말 또 뭐야?
산타 할아버지가 와서 여기다가 선물을 넣어주실 거야.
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집 와가지고 선물을 왜 넣어놔? 이 세상에 산타 할아버지는 없어, 없어! 산타 할아버지는 진짜 나빠. 작년에 나한테 선물을 안 줬거든. 그래서 산타 할아버지는 없는 거야.
야, 망둥아!
어.
내가 암구 찾아올 아주 기막힌 방법이 있는데 너 한번 들어볼래? 송알송알송알송알송알.
우와, 이거 진짜 정말 좋은 작전인데?
이제 가서 작전 시작해볼까?
어, 그래?
오케이, 콜!
왜 네가 산타 할아버지고 나는 루돌프야?
내 작전이니까 당연히 내가 산타 할아버지지. 아무튼 그건 가져왔어?
어, 갖고 왔어.
오케이, 그러면 이제 작전하러 가볼까?
예? <laughs>
아, 빨리 좀 찾아봐, 이 멍청아.
잠깐만.
아이, 멍청이라고 하지 말라니까 진짜.
이게 무슨 소리지?
저건가?
산타 할아버지? 우와! 왔어!
여러분 안녕! 영상 재밌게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뭔 느낌인지 알지? 재밌게 봐요.
아유, 진짜 어디 있는 거야?
야, 빨리 암구 좀 찾아봐.
어, 알겠어.
야, 너 말투가 왜 그래?
내 말투가 어디가 어때서? 응?
너 삐졌냐?
안 삐졌거든? 그냥 나도 산타 할아버지가 하고 싶어서 그런 거거든?
아, 진짜. 야, 작전에 집중 좀 해.
아이씨,
너무 들고 있어, 진짜.
있는 거야.
드디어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집에 왔어. 됐어. 됐어! 나도 이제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거야. <laughs> 1년 동안 착하게 산 보람이 있구나. 어우, 멸치 잘했어. 어우, 우리 김멸치 잘했어. 착하게 잘 살았어. 산타 할아버지한테 가가지고 내가 받고 싶은 선물 다 달라 그래야지. 어? 햄찌 누나도 깨워야 되나? 아니? 햄찌 누나는 1년 동안 되게 나쁜 아이였잖아. 됐어. 나 혼자 받을 거야. 퇴! 헐랄랄랄랄랄.
야, 너 뭐 그런 걸로 삐지고 그래.
야, 너 내가 산타 할아버지를 얼마나 하고 싶었는지 알아?
산타 할아버지?
그래, 내가 산타 할아버지야.
어? 왜 루돌프가 왜 산타 할아버지?
오, 그래. 내가 산타 할아버지란다. 오,
근데 산타 할아버지가 왜 목소리가 이렇게 얇지?
내가 좀 그렇지? 내가 변성기가 왔어.
변성기, 할아버지인데 변성기가 와요?
내가 변성기가 좀 늦게 왔어. <laughs>
아, 그래요? 그러면은 일단 좀 앉아봐요.
어우,
산타 할아버지, 저 진짜 서운합니다.
왜?
뭐야? 누가 산타고 누가 루돌프예요?
어, <laughs> 얘가 오래 날았더니 제정신이 아니란다. 내가 산타 할아버지야.
어,
너 진짜 가만히 안 있냐? 진짜 조용히 해라.
나도 산타 하고 싶은데.
어우, 그래, 멸치야. 넌 뭐가 그렇게 서운하니? 다 말해보렴. <laughs>
아니, 제가 작년에 진짜 착한 아이였거든요? 근데 선물 왜 안 준 거예요? 저 진짜 이건 진짜 서운해요, 진짜로.
작년에 이 할애비가 아우 많이 바빴어. <laughs> 어우, 대신 올해는 너가 갖고 싶은 선물 다 주마.
진짜요?
응?
저 갖고 싶은 거 다 얘기해요.
그럼 당연하지. 다 말해보렴.
진짜 후회하지 마요. 진짜 나 다 얘기해, 진짜.
알겠다.
그러면은 저 룰라 2집 그 한정판 CD 있거든요. 그거랑 그리고 임창정 10주년 기념 앨범, 예, 그거랑 그리고 또 뭐가 있더라? 또
취향이 왜 이렇게 올드한 거야?
그리고 그 엿 큰 거, 잉어로 된 엿 있거든요. 엿, 그 먹는 거, 빨아먹는 거, 그거랑 또 뭐가 또. 아, 그리고 또 뭐가 있더라? 맞아. 그 미니카, 그 블랙모터 있거든요. 블랙모터. 그 일반 모터는 안 빠른데, 블랙모터는 그냥, 우와우! 이렇게 막 돌 수 있는 그 블랙모터랑요. 그리고, 그래, 그 충전해서 쓸 수 있는 그 충전용 그 배터리! 그 배터리, 그거랑요. 저기요, 듣고 있어요?
그래, 멸치야. 나는 산타 할아버지라서 다 알고 있었단다. 이미 다 가지고 왔지?
진짜요? 이걸 다 가지고 왔다고?
그래, 그래.
와, 대박.
예, 루돌프.
와.
야, 루돌프!
어, 어, 어,
그거 줘봐.
어,
선물!
여기 있습니다. <laughs>
그래, 멸치야. 이 안에 우리 멸치가 갖고 싶은 선물이 다 들어있단다.
우와!
<laughs>
예! 여기에 제가 갖고 싶은 선물이 다 들어있어요!
그럼, 그럼.
오! 아싸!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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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이 선물엔 마법이 걸려 있어서 크리스마스가 지난 후에 열어봐야 해. 안 그럼 선물이 다 사라진단다.
오!
참을 수 있지?
네, 제가 한번 참아보겠습니다.
허허, 그래, 그래.
오, 에, 착한 아이?
착한 아이구나. 허허허.
참아야지. 아.
그래. 다음은 햄찌 선물.
햄찌
오!
햄찌 누나는 그 선물 안 줘도 돼요.
뭐?
왜 안 줘도 된다는 거냐?
아, 참 진짜. 햄찌 누나는 있잖아요, 이번 연도에 나쁜 짓을 너무 많이 했어. 그래가지고 선물 받을 자격이 1도 없습니다.
그래?
예, 맞아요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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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빠. 예.
그래도 나.
저 선물 줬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가요.
어?
어?
들어가.
어이,
아, 안 돼. 우리 가면 안 되는데.
아니야, 들어가. 들어가세요.
아이고 그래도, 아이고,
들어가.
안 돼.
선물은 줘야 되잖아요.
가. 선물 고마워.
햄찌,
선물 고마워요.
아, 잠깐.
들어가세요.
아, 안 돼. 안 되는데, 우리.
들어가. 올 생각도 하지 마요. 이제 가. 내년에 와. 내년에 와. 오지 마요. 내년에 와. 에. <laughs> 햄찌 누나한테 선물 받은 거 자랑해야지. 홀랄랄랄랄랄랄라. 누나 일어나. 일어나. 크리스마스야 누나. 누나 일어나. 크리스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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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리스마스. 컨치를 꺾고 크리스마스.
아, 알겠어, 알겠어. 아, 근데 너 크리스마스 싫어하는 것 같더니 왜 이렇게 신났냐? 아,
왜 신났냐고? 그거야 당연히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을 받았으니까 그렇지.
뭐야!
<laughs>
산타 할아버지 오셨어? 야, 내 선물은! 내 선물은 어딨어? 내 선물도 있지? 아싸, 나비야!
누나 잠깐! 진짜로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고 누나 잘 들어봐봐.
뭔데?
내가 어제 산타 할아버지를 만났거든?
진짜?
아이 그럼! 아이 내가 만났지! 누구를? 산타 할아버지를!
우와!
근데 산타 할아버지가 누나 너는 선물을 못 주겠대. 왜? 이번 연도에 나쁜 짓을 너무 많이 해서 줄래야 줄 수가 없다는 거야. 선물을 나쁜 짓을 누나 네가 너무 많이 해가지고, 어? 만약에 선물을 누나한테 주게 되잖아? 그러면은 산타법에 어긋나가지고 산타 할아버지가 감옥 간대.
뭐? 뭐라고?
그러니까 누나 좀 착하게 좀 살지 그랬어. 어? <laughs> 난 받았는데, 나는 받았는데,
뭐야, 나도 선물 받고 싶은데. 아, 이거 내놔!
난 받았는데. 아니.
내놔!
내 거다. 아우 이거 빨리 풀어보고 싶은데, 아우 미치겠다 진짜. 아우. 그러니까 요 안에 룰라 2집이랑 그 미니카 블랙모터 이런 게 다 들어있다는 거지? 아우 어떡하지? 아우 미치겠다. 아우. 아, 그래, 하루만 참자. 하루만. 어? 근데 이게 무슨 소리지?
응?
야, 송아라. 근데 우리 암구를 못 찾아왔는데 이러면은 작전 실패 아니야?
송알송알송알송알. 야, 망둥이, 너 그 선물 상자에 뭐가 들어가 있는 줄 알아?
아니, 뭐가 들었는데?
바로 우리 블랙단의 특제 시한폭탄이 들어있다고.
뭐?
<laughs> 어차피 햄찌랑 멸치만 없으면 암구 찾아오는 거 시간 문제 아니겠어?
우와! 야, 송아라! 너 완전 천재구나!
이제 얼마 안 남았어. 터질 때까지. 송알송알송알송알송알.
뭐지?
아! 야, 김멸치! 쿠키 만들기 재료 사러 나가야 되니까 빨리 나와.
쿠키? 난 쿠키 먹지도 않은데 내가 거길 왜 가, 누나? 아, 그럼 듣기만 해도 배불러 죽겠구만. 아, 배불러, 배불러. 난 배부르단께?
나도 빨리 쿠키 먹고 싶다.
야! 넌 입도 없으면서 무슨 쿠키를 먹어! 아우, 진짜.
나도 쿠키 먹고 싶단 말이야.
아니, 누나. 아니, 왜 이렇게 짜증이 나 있어? 마치 선물 못 받은 사람처럼.
뭐? 아! 너 빨리 나오기나 해! 짜증나 죽겠네.
난 선물 받았는데. 아이, 또 귀찮게 진짜. 잘 있어.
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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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야, 빨리 와!
아우, 진짜.
달리는 기분.
아우.
아니, 이게 뭐가 무거워! 아, 얘는 왜 이렇게 힘이 없는 거야, 진짜.
아, 진짜.
아우, 아무튼 오늘 우리 멸치 고생했으니까 이 누나가 맛있는 쿠키를 구워주도록 하겠어요.
아우.
<clears throat>
오, 누나 네가 웬일이냐?
아, 아니, 그게 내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올 한 해 동안 너한테 너무 못되게 군 것 같아서. 아, 그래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도 안 주고 갔나 싶고. 내년부터는 그래서 너한테 더 잘해줄게.
어, 진짜로?
응?
뭐 그렇다면 나도 누나한테 잘할게.
<clears throat> 그럼 우리 한번 잘해보자는 의미에서 파이팅 한번 외쳐볼까?
아, 파이팅 좋지. 멸치 내년에도 파이팅!
햄찌! 내년에도 파이팅!
나도 화이팅!
누나, 저거 우리 집 아니야?
그런 것 같은데?
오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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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우리 친구들 영상 재밌게 봤어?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는 거 잊지 마. 만약에 안 해주면 서운해, 서운해, 나 이러게 서운해!